안녕하십니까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옛 추억, 옛 추억의 발자취를 찾아서 대전광역시 인동에 있는 동화극장 자리에 왔습니다. 지금 동화극장은 치 폐업을 한 것 같습니다. 아, 폐업을 했는데 어, 전국에서 어, 몇 번째 안 가는 그런 극장이었다고 어, 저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아, 지금은 폐업된 상태인데 제가 와보니까 굉장히 근처가 다 아, 상가도 많이 비어있고 쓸쓸하게 지금 동화극장이라고 이렇게 간판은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동화극장 입구로 한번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건물 자체는 다 비어있는 것 같고, 어, 얼마 전까지 상영을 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, 동화극장, 고래사냥, 입구, 어, 폐관됐다는 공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폐관. 그동안 이용해 주셔서 소원이 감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, 그러니까 작년 구월 달에 폐관을 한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참, 음, 많은 극장을 찾고 한때 성황리에 상영 중이었던 동화극장이 폐관을 한 모습을 담아 보았습니다. 오늘은 옛 추억 동화극장, 동화극장 지금은 폐관을 했는데 폐관한 자리에 동화극장을 취재를 해 보았습니다. 우리가 지금은 옛 추억이 됐지만은 한때는 많은 분들이 동시상영 두 편 이렇게 많이 찾던 극장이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은 다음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